와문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인과 인문학에 빠진 남자 와인문의 정화봉 소믈리에입니다. 오늘은 제가 연간 회원이기도 하고 한 달에 한 번은 꼭 들리고 있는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에서 론 뮤익전이 열리고 있어 작가와 전시된 작품을 소개해드리는 컨텐츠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먼저 작가에 대한 소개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론 뮤익은 1958년 호주 멜버른에서 태어났습니다. 독일인 부모는 소규모 장난감 제조업을 시작했으며, 뮤익은 어린 시절에 꼭두각시 인형과 다양한 생물 모형을 만들었습니다. 쇼윈도 디자이너로 일하다가 어린이 영화와 TV 프로그램용 모형 제작 및 인형극 분야로 진출했습니다. 1990년대에는 광고 캠페인에 쓰이는 사실적인 소품과 애니매트로직스를 제작했습니다. 뮤익은 1996년 유명한 포르투갈 출신 화가 파울라 레고와 협업한 이후 예술계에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레고의 피노키오 그림과 함께 전시될 피노키오 조각상을 제작했으며, 이 작품이 런던 헤이워드 갤러리에서 전시되었습니다. 이듬해 자신의 아버지를 소형 나체 조각상으로 표현한 작품과 런던 왕립미술원에서 열린 Young British Artists from Saatchi Collection 전시에서 주요 작품으로 주목받았습니다. 2001년 초대형 조각 소년이 제49회 베니스 비엔날레 출품되었습니다. 이후 북미, 유럽, 남미, 극동지역 등 전세계 박물관에서 개인전이 열렸습니다. 그의 작품은 캐나다 국립미술관, 캐나다 오타와, 빅토리아 국립미술관, 호주 멜버른, 데이트 미술관, 영국 런던, 휴스턴 미술관, 미국 휴스턴, 까르띠에 현대미술재단을 비롯한 다양한 공공기관 및 다수의 개인 컬렉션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이번 론 뮤익 전시 첫 번째로 만날 수 있는 작품은 2002년도에 제작된 마스크2라는 작품입니다. 마스크2는 론 뮤익 작품의 중요한 특징인 현실과 비현실의 균형을 보여줍니다. 이 작품은 상징적인 자화상으로 전통적인 장르를 전례 없이 독창적인 방식으로 해석했습니다. 두상의 형태는 받침대와 맞닿으며 눌려있고 그 효과는 너무나 설득력이 있어 관람객에게는 살짝 열린 입에서 숨소리까지 들릴 것만 같습니다.
그의 거대한 머리 위 공간에는 생각과 꿈이 떠도는 듯합니다. 그러나 작품을 뒤에서 보면 그것이 가면에 불과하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텅 빈 머리 안쪽을 마주하면 정면에서 확실하게 존재한다고 느꼈던 실체를 의심하게 됩니다. 작품의 제목은 단순히 이것이 껍데기라는 사실을 가리키거나 혹은 작가가 자신의 얼굴을 내보이되 자의식을 배제한 상태임을 암시하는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작품은 2009년도에 제작된 나뭇가지를 든 여인입니다. 이 여인은 등을 뒤로 젖힌 채 알 수 없는 작업의 무게를 짊어지고 두 발을 단단히 땅에 딛고 서 있습니다. 그녀의 자세는 우아한 불규칙성을 지닌 나뭇가지들과 대조를 이루며 역동성을 만들어냅니다. 부드러운 피부에는 날카롭고 거친 나뭇가지에 긁힌 흔적이 남아있으며 얼굴에는 깊은 집중과 주변을 의식하는 듯한 표정이 서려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작게 제작되어 불안한 기묘감을 자아내며 물리적으로 존재하면서도 비유적인 세계를 들여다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세 번째는 2005년도에 제작된 침대에서란 작품입니다. 침대에서를 통해 우리는 론 뮤익 작품의 핵심적 특징을 단번에 마주하게 됩니다. 놀라울 정도로 생생한 인물과 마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형태와 세부를 정교하게 조각했기 때문만이 아니라 실제 인물의 정신까지 떠올리게 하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작품 속 인물은 마치 생각하고 느끼는 사람처럼 보이며 그 존재감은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아 오래 머물게 합니다. 뮤익의 작품이 늘 그렇듯 이 조각 역시 실제 크기로 제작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인물을 항상 과장되게 축소하거나 확대하여 표현하는데 이는 단순한 크기의 차이가 아니라 작품을 경험하는 방식에 근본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주제와 크기의 선택은 결코 별개가 아닙니다. 이 작품은 거대한 인물과 함께 이부자리와 베개까지 포함하여 대형 조각이 되었습니다. 덕분에 관객은 인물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 있지만 그녀는 마치 우리가 보이지 않는 듯 다른 곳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작품 속 인물을 천천히 관찰하며 그녀의 생각을 상상할 수 있고 동시에 우리의 존재가 그녀를 방해하지 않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다음 작품은 2019년도에 제작된 치킨맨이란 작품입니다. 론 뮤익의 모든 작품 중 치킨맨은 아마도 가장 분명한 이야기를 품고 있는 듯한데 정작 어떤 설명도 제공하지 않습니다. 가구 배치부터 남자의 신체와 자세, 집중된 시선, 그리고 닭의 경계하는 눈빛과 자세까지 모든 부분이 세밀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사람이 한번 움찔하면 닭이 도망갈 게 뻔합니다. 그러나 그들 사이의 공간은 의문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동등한 대결을 앞에 두고 있는 우리는 작품의 두 주인공 중 한쪽의 관점 혹은 심판의 입장에서 이 장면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누가 먼저 눈을 깜빡이고 누가 먼저 덮칠 것인가. 이것은 팽팽한 긴장감이 감도는 한 장면, 시간 속에 포착된 순간입니다.
시선을 잠시 뗐다가 다시 보면 의자가 뒤집히고 남자는 맥없이 쓰러지고 닭은 깃털만 흩뿌린 채 사라져버릴 것 같아 감히 한순간도 눈을 돌릴 수 없습니다. 어쩌면 그 닭은 단지 노인의 편집증이 만들어낸 환영일지도 모릅니다. 이 질문에는 답이 없습니다. 우리는 원하는 만큼 오래 이 장면을 곱씹을 수 있지만 이 상황은 절대 해결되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 작품은 2013년도에 제작된 젊은 연인이란 작품입니다. 젊은 연인 속 10대 연인은 처음에는 다정하고 서로를 배려하는 듯 보입니다. 그러나 두 사람을 담은 론 뮤익의 조각이 흔히 그렇듯 가까이 들여다볼수록 그 관계는 더욱 복잡해집니다. 남자가 등 뒤로 여자의 팔을 잡고 있는 손의 접촉 방식은 훨씬 더 미묘하고 모호한 감정을 암시합니다. 다음 작품은 1998년도에 제작된 유령이란 제목의 작품입니다. 유령은 론 뮤익의 초기 작품 중 하나로 그가 조각가로서 이미 독창적인 비전을 확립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창작 언어를 구성하는 모든 요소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이 작품의 감정을 생생하게 그려냅니다. 소녀의 신체적 특징은 그녀가 실존하는 특정 인물일 수 있음을 암시하지만 동시에 사춘기 소녀가 변화하는 몸에 대해 느끼는 어색함과 수줍음이라는 보편적인 감정을 담아냅니다. 이 감정은 유독 확대된 인물 크기를 통해 더욱 강조되며 관객은 자연스럽게 그 감정에 공감하게 됩니다. 다음 작품은 2013년도에 제작된 쇼핑하는 여인입니다. 쇼핑하는 여인은 미술사에서 중요하게 다뤄온 어머니와 아이라는 주제를 현대적으로 해석한 작품일 수 있습니다. 론 뮤익은 평범한 거리의 한 장면에서 보편적이면서도 시대를 초월하는 깊은 감성을 포착했습니다. 여성은 커다란 외투 속에 거의 보이지 않는 아기를 아기띠로 안고 있습니다. 두 손은 묵직한 장바구니를 들고 있어 무게가 손을 파고듭니다. 이에 반해 아기의 작은 손가락은 간절하게 그녀의 가슴 위에 앉혀있고 아기는 여성의 시선을 붙잡으려는 듯 올려다봅니다. 그러나 여성은 생각에 잠겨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는데 우리는 생각이 무엇인지 모르면서도 공감할 수 있습니다. 다음 작품은 2016년과 17년에 걸쳐 제작된 매스입니다. 인간의 두개골은 복잡한 오브제이다. 우리가 한눈에 알아보는 강렬한 그래픽 아이콘이다. 친숙하면서도 낯설어 거부감과 매력을 동시에 주는 존재다. 무의식적으로 우리의 주의를 끌어 외면할 수 없게 만든다. 론 뮤익. 2017년 멜버른의 빅토리아 국립미술관의 의뢰로 제작된 매스는 100개의 대형 두개골 형상을 쌓아올린 작품으로 전시 공간마다 다르게 구성됩니다. 작품의 제목만 보아도 그 복합적인 의미를 엿볼 수 있습니다. 매스란 단어는 더미, 무더기, 군중을 의미할 수도 있고 종교의식을 뜻할 수도 있습니다.
두개골의 상징성 역시 다층적입니다. 미술사에서 두개골은 인간 삶의 덧없음을 상기시키지만 동시에 대중문화에서 흔히 등장하며 고고학적 발견을 떠올리게 하기도 합니다. 죽은 자에 대한 경외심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고 근현대사의 비극적 사건들을 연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뮤익은 각 전시장소의 건축과 특성에서 영감을 받아 작품을 구성하므로 매스는 전시될 때마다 새로운 의미와 풍성한 맥락을 드러냅니다. 이번 국립현대미술관 전시에서도 공간이나 관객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작품이 더 깊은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매스는 뮤익의 예술세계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된 작품으로 관객을 작품 속으로 더 깊이 끌어들이려는 그의 열망을 보여줍니다. 일부 두개골의 색감과 세부 표현에서 개별성이 엿보이긴 하지만 그 정체성을 파악할 단서는 거의 없으며 집단으로서의 존재감이 압도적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매스는 대상의 고립된 개별성에 집중했던 작가의 이전 작품들과 다릅니다. 다음 작품은 2002년도에 제작된 배에 탄 남자입니다. 배에 탄 남자는 특별히 신비로운 장면을 담은 작품입니다. 팔을 모아 벗은 몸을 간신히 가린 한 남자가 긴 보트의 뱃머리에 앉아 무언가를 의심하거나 면밀히 살피는 듯한 눈길을 보냅니다. 미술평론가 저스틴 패턴에 따르면 론 뮤익의 작업에서 흔히 볼 수 있듯 이 인물은 우리가 닿을 수 없는 내면의 세계로 물러서거나 떠내려가는 듯하다. 친밀하면서도 시간을 초월한 분위기를 지닌 이 조각은 깊은 고독감에 쌓여 있습니다. 2013년 까르띠에 현대미술재단에서 처음 공개된 배에 탄 남자는 뮤익의 가장 상징적인 작품 중 하나로 꼽힙니다. 전시의 후반부에는 2005년부터 2013년 기간에 런던에서 작업했던 론 뮤익의 작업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고티에 드블롱드는 25년간 영상과 사진으로 뮤익의 스튜디오와 작업 과정을 기록해왔습니다. 이 영화와 사진들은 뮤익의 작품이 점진적으로 발전하여 전시에서 마주하는 완성된 조각이 되는 과정에 보기 드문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스틸 라이프, 작업하는 론 뮤익은 18개월간의 촬영을 통해 완성되었습니다. 런던 북부에 있는 작가의 이전 스튜디오와 전시 설치 과정에서 촬영된 이 작품은 조각이 점진적으로 완성되는 과정을 엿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좁은 스튜디오에서 거대한 조각들이 형태를 갖추고 밖으로 나갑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눈길이 끄는 건 작업 중인 작가의 반복적인 동작, 깊은 집중과 헌신, 그리고 스튜디오를 감싸는 시간을 초월한 분위기입니다. 이 친밀한 초상화 같은 다큐멘터리는 작가와 영화감독 사이에 조화로운 신뢰를 드러냅니다.
치킨맨의 제작 과정을 기록한 이 단편 영화는 이 비범한 작품을 완성하는 데 놀랍도록 정밀한 세부 표현이 필요했음을 보여줍니다. 드블롱드는 작가의 스튜디오에서 시작해 완성된 조각을 사진 촬영하는 과정까지 따라가며 작품이 마침내 새로운 보금자리인 크라이스트처치 아트갤러리로 보내지는 여정을 담았습니다. 이 작품은 이번 전시를 통해 최초로 외부에 대여 및 전시됩니다. 저에게 론 뮤익전은 전시된 작품 수는 적지만 2주 사이에 두 번 방문하여 천천히 다시 작품들을 돌아보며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인문학을 시작했을 때 읽었던 책 중에 박웅현 작가님의 책은 도끼다라는 책의 제목처럼 최고의 광고 전문가였던 작가는 머리를 도끼로 치는 충격을 입을 정도의 다양한 고전들을 통해 남다른 시각을 가질 수 있다면서 책을 추천해 주시고 책의 제목을 책은 도끼다라고 지으셨습니다. 론 뮤익전의 작품은 도끼로 머리를 치는 것처럼 큰 충격과 함께 사실주의 작품을 통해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전시였습니다. 7월 13일까지 진행된다고 하니 여러분 여름이 다가기 전에 꼭 한번 들리셔서 인식을 확장해 보시길 추천드리며 와인과 인문학에 빠진 남자 와인문의 정화봉 소믈리에였습니다.